내 책 어때요? 요즘 방송에서 외국 관광객이 한국 음식을 맛있게 먹거나 또 외국에서 우리 음식이 인기를 끄는 장면들이 자주 나오는데요. 한국의 위상 또 한식의 위상이 그만큼 높아졌다는 생각에 뿌듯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먹어왔고 우리가 먹고 있는 음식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관심을 가져왔을까, 여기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가 떠오를 것 같아요. 자, 오늘 내 책 어때요는 한식 인문학을 쓰신 권대영 박사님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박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자 소개를 제가 간단하게 해드리면요. 굉장히 많은 학술 논문을 집필하셨고요. 지금 현재 국제영문학회지 Journal of Ethnic Food의 편집장이시고요. 그동안 대학과 여러 학회, 정부기관에서 활동해 오셨습니다. 책도 굉장히 많이 쓰셨는데요. <laughs> 고추 이야기, 또 식품산업과 가치창조, 고추장의 과학과 기술, 식품산업 지속성장의 길, 한식을 말하다 이렇게 쓰셨습니다. 아, 건강백세 장수식품 이야기까지 쓰셨네요. <laughs> 굉장히 많이 쓰셨는데요.
음,
지금 그 서문에 보니까 한식 인문학을 탈구한 소회로 한식 들판에 과학의 불씨를 붙인 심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관점을 가지고 이 책을 쓰고자 하셨는지.
예, 저는 그 평생 과학자로 살아왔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과학자들은 그 항상 뭘 생각할 때 쉽게 이해돼야 되고 이게 논리적으로 돼야 되는 건데 저희가 그 여태까지 우리나라 식품에 대해서 어떤 감성적으로 아니면 비논리적으로 이렇게 되는 것 부분에 대해서 과학자의 눈에서 볼 때는 이게 논리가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문제점도 다 보이고 그래가지고 제가 보이는 거를 어디서 공부해서 쓰는 게 아니라 여태까지 과학자 입장에서 보이는 걸 그대로 썼습니다.
아, 네.
예,
그러면 1장 한식의 오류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전통 문화를 중국에서 유래한 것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음식 문화도 특히 그런데요.
예, 예,
우리 음식의 이름에서 한자 4대주의 때문에 생긴 오류들이 있다고요.
예, 예.
그래서 몇 가지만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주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음식 얘기도 그렇고요.
네. 네.
우리 어디 동네 얘기도 그렇고 지명 이름도 그렇고 우리가 한자 오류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음식 같은 경우도 이제 김치의 그 문제도요. 원래 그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창제하실 때 그대로 딤채라고 우리말로 그대로 얘기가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딤채라고 하면 될 건데 이제 이걸 한자 아는 사람들이 이걸 한자로 어떻게 써보려고 해가지고 그 전혀 물에다 담그면 되는 김치가 아닌데 물에다 담궈가지고 담근 채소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아.
그래서 침채라고 했는데 그전에는 이제 우리나라 음식을 한자로 표기를 해야만 좀 배운 사람 되고 사대주의 현상이 있었는데 침체로 쓰게 돼 있었어요.
아. 음, 음.
그냥 김치라고 하면은 못 배운 사람 안악이라 글로 이제 업신여김을 당해가지고 침체로 썼는데 나중에 이제 요즘 인문학자들이 그 고문헌을 보면서 이 침체의 그 뜻을 해석하는 거예요.
네, 네. 아, 아,
그 발효라는 어떤 미생물 개념은 전혀 없어지고 물에다 담가두면은 담근 것이 그 야채가 김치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오해를 하기 시작해가지고 김치 역사가 이제 왜곡되기 시작한 것이죠.
음.
예, 예.
그렇군요. 예.
그래서 김치는 그 고춧가루에 의해서 발효, 미생물 제어에 의해서 젖산 발효가 생기면서 생기는 어떤 발효식품인데 단순히 그냥 일본의 뭐 쭈깨모로라든지 포차이라든지 그런 얘기까지 이제 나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 한자 사대주의가 가장 문제점이 많고요.
아, 음, 음.
지명에서도 제가 그 책에다가 좀 썼었지만은 간단하게 예를 들면은 우리가 거문도 하면은 옛날에 검은 섬이었었어요.
네.
그 일제시대에 이제 그걸 한자로 표기하다 보니까 그 클 거자에다가 문인 문 섬도자를 쓰니까 나중에 뭐라고 하냐면은 아, 이 섬은 옛날에부터 그 거장, 문인들이 거장에 나와서 거문도를 했다. 이렇게 오류를 하게 되는 거예요.
아이고, 네네.
그 문제가 우리 식품의 역사에서 그 인문학적으로 가장 큰 오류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네.
마찬가지로 그 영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김치를 김치라고 했어야 되는데 해방 이후에 이제 또 영어 배운 사람들이 fermented vegetable 하니까 그게 이제 배운 사람이 되는 거고 그래서 김치가 이제 세계적으로 김치라는 이름을 못 잡고 있다가 일본에서 갑자기 기무치 하니까 그때서 우리가 김치를 찾아오는 게 된 것이죠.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예, 예, 다 찾아왔죠.
그래도 이제 많은 노력을 해서 이제 김치는 뭐 다 알고 있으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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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행이네요. <laughs> 예.
뭐 많습니다.
우리의 음식을 이제 기록한 책이 이제 사실은 많지 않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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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런 오해들이 더 쌓이고 했을 텐데 음식의 역사는 어떤 사람들이 기록을 했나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그 음식의 그 기록은 옛날에는 그 요즘 말하는 미식가도 없었고 음식 기록은 그렇게 그 기록한다는 것들이 양반들이 볼 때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았었어요.
음.
그런데 남자들이 쓰는 책들은 한자를 좀 알아요, 양반들이. 근데 그 사람들이 관심 있게 책을 쓴 이유는 제사 지내려고 그런 음식에 대해서 쓴 책이 있고 그래서 1600년대 전에까지는 남자들이 중국 책을 많이 베껴서 썼었죠.
아,
한글 창제된 지 한 300년 지나서 우리 안동 장씨 분 같이 이제 음식 디미방을 쓰신 분 같이 여성들이 쓴 책들은 정말 우리가 먹었던 음식을 쓴 거고 남성들이 쓴 책들은 자기들 만들지도 않고 제사 지내고 의례에 필요한 책들을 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관점에서 고문헌을 꼭 봐야 돼.
네. 아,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2장의 한식의 탄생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조금 전에 이제 말씀을 하셨잖아요. 한자 4대주의 <laughs> 때문에 이제 우리 음식이 왜곡된 경우가 많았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해방 이후에는 이제 또 영어가 또 문제가 됩니다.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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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말을 잃을 뻔한 사건들이 많았다고 하는데 좀 사례를 한 가지만 좀 소개해 주실까요?
청국장 하면은 제가 이제 청국장이라는 논문을 세계에다가 처음으로 썼는데요. 청국장이라고 쓰니까 그게 뭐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자세히 영어로 쓰니까 그 사람들이 뭐라고 쓰라고 하냐면은 코리안 낫또로 써라고 해요.
어.
그러니까 오리진이 청국장인데 일본 사람들은 낫또 낫또 해가지고 논문을 내고 사람들한테 알리니까 낫또가 먼저 알려진 거예요.
음.
그러면은 청국장을 갖다가 아, 코리안 낫또냐고 그렇게 물어봐요.
네네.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잘못된 것들 중에 하나고요. 최근에 이제 그 정부 같은 데에서 중국에다 김치를 수출하려고 하면서 포차이라는 말을 쓰려고 그래요. 근데 포차이하고 김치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음.
근데 가끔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냥 쉽게 한국 포차이 그렇게 써버리면은 포차이가 오리진이 돼버리는 거고 김치가 이제 뭐 아류가 돼버리는 것이죠.
음. 아,
그리고 아주 안타까운 일들이 많았는데 우리는 그런 좋은 말을 갖다가 굳이 영어로 쓰려고 그러고 한자로 말도 안 되는 한자로 쓰고 말도 안 되는 영어로 써가지고 오류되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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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신이 번쩍 드는데요. 예, 우리가 이제 한식을 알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이에 못지않게 음식명을 제대로 알리는 것도 꼭 필요하겠네요.
예, 예.
김치 얘기가 이제 나와서 말인데요. 어떤 고유한 문화를 배경으로 이게 탄생을 한 걸까요?
어, 그게, 그러니까 김치의 역사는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김치 역사는 요즘 뭐 배운 사람들이 말하는 개발의 역사가 아니에요.
네. 아,
삶과 생의 역사입니다.
음.
그러니까 삶에서 나오는 그 김치가 자연 발생적으로 되는 것이지 어디 미국 거 갖다가 쓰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저한테 항상 물어보면 김치가 우리 고유의 음식이라고 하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김치가 어디서 들어왔냐고 그래요. 그러면 제가 그러죠.
네, 네.
세계에서 김치가 우리나라밖에 없는데 어디서 들어왔냐고 물어보는 거는 잘못된 질문이다.
아, 아.
그러는 예, 그런데 이제 모든 식품 과학의 역사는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고 또 나중에도 먹는 역사로 가요.
음, 음.
그런데 우리나라는 고기 같은 경우가 제일 맛있어요.
네.
근데 고기가 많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름도 많지 않아 가지고 어떤 음식을 튀기면 맛있어요. 근데 기름 튀길 것도 없어요. 근데 먹을 거는 풀밖에 없어요.
아, 어,
흔히 말하면 풀밖에 없는데 풀을 어떻게든지 먹어야 우리가 사는 거예요.
네.
그게 이제 삶의 역사고 지혜의 역사인데 풀을 먹어야 되니까 풀이 또 맛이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걸 맛있게 먹으려고 하는 조상들이 생각하는 게 그래서 양념을 만든 거예요.
아, 네네네.
양념을 만들고 양념을 그 우리나라에는 이제 고추도 있었고 마늘도 있었고 파로 다 만들어서 아 이걸 먹으니까 고추로 하니까 나중에도 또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음. 아,
그래서 김치가 발견된 것이죠. 자연 발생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 맛도 중요하지만은 색도 중요합니다.
어. 예, 맞아요.
색만 보면 그냥 군침도 넘어가듯이 그래서 우리가 그 풀 같은 거를 맛있게 먹으려고 그러면은 빨간색이 제일 맛있는 색을 내고 검정색이 제일 맛없는 색이에요.
예. 어,
그래서 우리가 맛있게 먹으려면은 코와 눈과 입이 다 이제 조화를 이루어지는 건데 김치 같은 경우는 이제 고춧가루, 그러니까 양념이라고 하는 고춧가루, 마늘 뭐 그 정도밖에 없었으니까 그렇게 써서 막 먹다 보니까 나중에 다 못 먹어요.
아?
며칠 지나가서 또 먹을 수 있으면은 먹어도 배탈이 안 나면 그거 발효가 되는 거예요. 그걸 발효라고 그런 거고 며칠 지나서 또 먹었는데 배탈이 나면 이건 부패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발효와 부패는 미생물이라는 것이 반드시 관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나중에도 또 먹을 수 있는 것은 이제 이게 김치가 되는 거, 발효가 돼서 김치가 되는 거고, 이거 배탈 나면은 이거 부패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발견된, 그다음에 발생된 음식입니다.
김치 얘기하니까 입에 침이 이렇게 샥 고이게 되는데 그러면 혹시 박사님은 한식 중에 뭘 가장 좋아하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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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일 좋아하는 게 김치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배추김치도 좋고요.
어떤 스타일의 김치인지 여쭤봐요. 배추김치. 네네.
그다음에 저는 발효된 김치를 더 좋아해요. 그러니까 라면을 먹더라도 김치를 먹지 않으면 속이 좀 쓰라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 폭 삭은 거.
그래서 항상 뭐 같이 김치를 먹으면은 우리 위를 부드럽게 해주고 위를 어느 정도로 또 이렇게 활동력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다음에 더 요즘에 알려졌지만은 김치에 있는 유산균들이 장에 들어가서 우리 장의 건강과 그다음에 장들의 건강을 갖다 조절해주는 그런 것까지 역할을 한다고 하니까 저는 김치를 해서 원래 김치 연구를 많이 안 했지만은 예, 예, 많죠.
음. 네네. 참 우리나라 김치 하면은 얘기할 게 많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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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고.
종류만 해도 뭐 몇천 가지가 되고 또 지역별로도 다르고 또 집안마다도 김치 담그는 게 아니, 박사님도 침을 꼴깍 하시네요.
<laughs> 예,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저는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음식은 개발의 역사가 아니라 발견의 역사라고 하셨어요.
그렇죠. 예, 예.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저도 이제 식품공학을 한 30년 하니까 모든 거를 갖다가 우리 김치 같은 경우 같은 거나 우리나라 식품도 어떤 기술자가 뭐 개발해가지고 그렇게 한 걸로 많이 생각을 해요. 요즘은 이제 많은 식도락가들도 많고 어떤 음식 만드는 사람도 많았었는데 그렇게 해서 발견한 거로 이제 발전한 거로 생각하는데 우리나라 이제 음식 모든 세계의 음식은 어떻게 하면은 먹어도 죽는지 안 죽는지 어떻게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고요.
음, 음. 아, 네.
그러면서 이제 조상들이 자연 발생적으로 음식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옛날에는 지금같이 뭐 인터넷이 있다든지 뭐 책이 있다든지 그런 것이 없었어요.
아,
그래서 서로 이렇게 뭐 할머니한테 받은 지식이라든지 지혜라든지 그런 쪽에서 이제 계속 지혜가 축적되면서 어떤 자연 발생적으로 하는 발견의 역사지 삶의 역사입니다.
음, 음, 음.
우리 음식은요. 예, 어느 나라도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20세기 들어와가지고 미국같이 산업주의가 바로 갈 때는 음식을 갖다가 산업주의에는 그냥 어떤 생활의 역사가 아니라 먹고 일하는 쪽으로만 칼로리를 uptake 쪽으로 많이 발견돼서 우리가 흔히 그 김치 음식도 그냥 개발의 역사라고 생각하는데 개발의 역사는 아닙니다.
네.
예.
네. 몇 년 전부터죠. 사실 국가 차원에서 한식 세계화 프로젝트를 대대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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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식품학자로서 굉장히 반갑게 느껴졌지만 아쉬운 점이 또 있으셨다고.
예. 아쉬운 점이 많죠.
아, 뭘까요, 그게?
예. 그러니까 그 한식 세계화 프로젝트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외국 사람들이 한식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한식에 대해서 본질을 알고 싶어 해요.
아,
그러니까 한식이 왜 어떻게, 무슨 이유로 그런 거, 그다음에 무슨 가치가 있느냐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알고 싶어 하거든요.
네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답을 하는 사람이 없고 오로지 그냥 한식의 어떤 음식 조리하는 거나 가르쳐주고 그런 책들은 많죠.
음.
그다음에 식당 하는 것을 말하는데 한식이 세계화로 간다는 건 그만큼 가치가 있어요. 근데 그 가치를 갖다가 발견해 가지고 쓰고 또 어떤 그 외국 사람한테 알리고 그 사람들한테 니드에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거에 대해서 답을 줘야 되는데 그런 답을 주지는 못하고 있고 어떤 상업적으로라든지 그런 쪽으로 가는 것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네네. 음. 네. 잠깐 이제 드는 생각이 미술 작품도 사람들이 이제 반하게 되는 경우가 이제 눈에 보여서 굉장히 아름답게 느껴져서 관심을 보일 때도 있지만 이 작품이 어떤 철학을 갖고 있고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는가에 따라서 사람들의 반응이 확 달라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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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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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음식도 어떤 철학이라든지 이런 기본에 대해서 외국인에게 설명할 수 있어야 그 사람들도 더 관심을 갖게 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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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조상들이 우리한테 준 지혜는 너무 많아요.
음.
근데 우리는 그거를 너무 가볍게 여긴 것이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3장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한식의 본질인데요. 한식의 정체성을 올바로 정립하려면 이제 한식의 의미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이제 그 개념을 함께 이해를 해야 된다.
예, 예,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196페이지에 보니까 먼저 코리안 푸드와 코리안 다이어트를 구분해서 사용할 필요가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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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한식은 미국 같은 데는 서양식은 그 한 푸드예요, 그냥.
예.
푸드로 해서 어디 식당에 가면은 자기가 가면 한 푸드만 먹고 여기서 그냥 그걸로만 먹고 그걸 하는 걸로 끝나거든요.
네.
그래서 레스토랑에 가면은 네 사람이 가면은 그 푸드를 갖다가 네 사람이 따로따로 신청해요.
예, 예.
근데 한식은 그게 아니고 그런 푸드가 하나의 조합을 이루어서 한 상이라든지 그런 개념으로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아,
그래서 그 한식은 그 서양에서는 뭘 먹을까요?
네네.
항상.
음, 음.
근데 우리나라 한식은 무엇으로 먹을까요?
무엇으로?
예, 무엇으로 먹을까? 옛날 그 시골 할머니의 말씀을 빌으면 무엇에다 먹을까?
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 음식의 역사는 항상 뭐에다 먹을까 했었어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밥국이 있고 거기다 뭐에다 먹을까 해서 그런 것들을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뭐 식당이라는 보다는 어떤 밥상 차림, 한식 그런 개념으로 보니까 한식의 어떤 그 K 다이어트하고 그 구성하는 거하고는 구분이 돼야 된다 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K 다이어트에 대해서는 별로 이야기를 안 하고 K 푸드의 요리 쪽으로만 많이 한 점이 쓰는데 그거를 구분을 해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
음, 음, 음. 아,
그리고 오로지 푸드뿐만 아니라 K 다이어트를 정확하게 개념이라든 본질을 얘기를 해줘야 우리나라 한식이 발전하는 거고 저는 뭐 한식이 뭐 가장 세계적으로 건강 음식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음, 음. 근데, 아우, 요즘에 뭐, 건강 음식으로 찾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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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아는 음식 종류도 많고.
한식의 특징 10가지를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쌀과 곡류를 주식으로 하는 밥상 차림이다.
예,
다양한 발효식품을 섭취한다. 다양한 채소와 해조류를 많이 섭취한다. 육류보다 콩과 생선을 많이 섭취한다.
예,
양념으로 마늘, 파, 고추, 생강 등을 자주 사용한다. 참기름과 들기름을 자주 활용한다.
예,
튀김 조리법을 적게 사용한다.
예,
제철 식재료를 활용한다. 다양한 향토 음식이 있다.
예, 예,
정성으로 차린 집밥이다. 이렇게 10가지를 정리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박사님은 우리 밥상 문화에 깃들어 있는 가장 중요한 정신, 요거는 뭐라고 짚어주시겠어요?
예, 예. 이게 저 10가지 하는 게 제가 한 건 아니고요.
아, 그런가요?
예, 우리 의사분들도 계시고 영양하신 분도 계시고 한 100명이 모아가지고 2015년에 그 서울 선언을 했어요.
<laughs> 네.
거기서 나온 것인데 다 좋은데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집밥이다.
음,
엄마의 손밥이다. 그게 이제 한식의 그 어떤 가치를 많이 살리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겠느냐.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아, 집밥 좋죠.
예. <laughs> 예,
<laughs> 저는 그 집밥에서 가장 맛있을 때가 김밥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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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엄마가 싸주셨던 김밥 혹은 뭐 제가 쌀 때도 있고요. 아무리 맛있는 김밥집에 가도 집에서 싸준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안 나죠. 예, 예, 예,
물론 다른 음식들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지만, 자, 그렇다면 4장 한식의 맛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설탕 패권주의에서 벗어나야 된다.
예. 그러니까 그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소재는 어떻게 보면은 그 소금이에요. 예, 소금은 정말 맛있게 하는 것 중에 요소인데 어느 순간에 이제 그전에는 우리나라 설탕이 없었었죠.
네.
근데 소금은 일정한 순간까지 아주 다른 거와 조화를 시키면서 맛을 내게 하는데 어느 순간 넘어가면은 이거는 맛이 없어져요. 써지고 오히려 써진다고 그러죠.
아,
그러니까 짜다 짜기보다도 그래서 그런 쪽으로 이제 잘 조화를 이루어 나는 음식이 우리나라 음식인데 서양에서 그 보는 거는 이제 소금하고 그 설탕하고 우리 그 맛을 느끼는 구조가 다릅니다.
네네. 아,
다르는데 그 설탕은 어느 순간까지에서 절제가 안 되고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맛있어요.
음,
그러니까 소금은 우리나라 음식은 다른 음식하고 맛의 조화를 이루어서 맛을 내게 하는데 설탕은 나무 그 맛을 그 죽여서 자기 맛만 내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게 어느 순간까지는 그 그만두어야 되는데 어느 순간까지 다 넣을 때까지.
네네네. 어,
그러니까 소금을 어느 순간 많이 넣으면 안 되는데 설탕은 뭐 100g을 넣어도 맛있어요. 그 절제를 못하게 하는 것이 이제 패권주의적인 역할이다.
아,
남을 맛을 죽이고 그다음에 내가 모든 것을 살리겠다. 그런 게 이제 패권주의인데 그거는 우리가 음식에서 벗어나야 될 뭐 설탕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해서 예, 예, 맛있는데 그게 이제 여러 가지로 문제점을 많이 내고 있죠.
아, 네네. 아, 설탕이 들어가면 너무 맛있어가지고.
예, 예, 예.
건강상에도 사실은 문제가 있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음식에 대한 맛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예.
그렇죠. 고유의 맛을 다 잃어버리고 단맛만 나게 되는.
참 나물만 해도 얼마나 그 종류가 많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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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나물 각자가 가지고 있는 향과 맛을 내야 되니까.
우리 조상들 손으로 다 하셨죠. 예, 예, 중요합니다.
소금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음식을 하다 보면 좋은 소금을 넣었을 때와 조금 좋지 않은 소금을 넣었을 때는 음식 맛이 확 달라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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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달라지죠.
같은 짠맛이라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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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님들이 항상 그러셨죠. 음식은 간이야.
간이죠. 예.
<laughs> 자,
그 간을 우리는 게 간 개념이 정확하게 들어가는 거죠.
네.
근데 설탕은 그런 개념이 없는 것이죠. 예,
6장으로 가볼까요? 장수마을과 음식 얘기를 하셨는데 한국의 장수벨트가 있잖아요.
예,
구례, 곡성, 순창, 담양.
예, 예, 예.
다 맛있는 지역이네요. <laughs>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구곡순담은 제가 쓴 것이 아니라요.
네네.
서울대학교 은퇴하신 그 정경수 교수님이 쓰시고 또 그 많은 역할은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근무하시다가 지금 뭐야 전남대 그 석좌 교수로 계신 박상철 교수님이 쓰셨는데요.
네네.
그거 같이 했는데 이제 우리가 그 앞으로 100세인들이 어떤 음식을 먹었느냐, 그리고 어떻게 생활하느냐, 그런 것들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음식이 앞으로 그 우리나라 이제 그 세계로 나아갈 때 음식이 그냥 단순히 와서 맛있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건강과 그다음에 생활과 같이 연결돼야 된다는 거를 보여주는 하나의 그 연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박상철 교수님 말씀을 들으면은 꼭 한식에다가 그다음에 조금씩 먹으면서 표현대로 그 지역의 표현대로 항상 꼼지락거린다.
네.
조금씩 운동을 하고 그런 분이시고 그다음에 100세가 되신 분들은 철저하게 어떤 질환이 있으면 100세를 못 가더라.
네, 네, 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100세인들이 먹었던 음식을 조사한 겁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는 100세가 되려고 하면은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그 가능성을 제시해 주는 것이죠.
아, 네. 이 마지막으로 이제 여쭙고 싶은데 한국 음식, 뭐 나아가서 모든 나라의 음식이 될 수 있겠죠.
예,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음식. 이것을 대하는 건강한 태도, 어떤 것이어야 할까 궁금합니다.
예. 예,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그 한국인이라서 한국 음식이 건강하다는 게 아니라요. 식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는 음식으로 봐야 돼요.
음,
음식으로 봐야 되면 가장 중요한 게 다양성입니다.
네.
예, 그다음에 다양한 맛을 가져야 되고 다양성을 가져야 되는데 미국 음식 같은 경우는 그 산업혁명 이후로 발달한 음식이라서 먹고 어떻게 하면 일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칼로리 uptake고 우리 음식 문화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가치를 두지를 않았었어요.
음,
근데 우리 조상들은 수천 년 동안 그 가치를 두고 왔는데도 아무도 그걸 갖다가 보이는데도 발견을 안 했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나라 앞으로 이제 그 음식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게 개인 맞춤형 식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시대가 분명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개인 맞춤형 식품이라는 거는 우리의 유전자 분석을 통해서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될 것인지, 그다음에 어떤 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될 것이냐 하는데, 거기에 음식에서 가장 중요한 게 옛날에 제가 연구를 할 때 정부에서 비만 예방식품 하나 개발해라고만 했어요.
네.
근데 만일 그 비만 예방식품 개발을 했으면은 그 사람은 그것만 먹으면은요 일찍 죽어요. 왜? 질려요. 음식이 질리는 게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인데 그것들을 무시를 해요.
네.
그냥. 근데 그 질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어떤, 그래서 제가 이제 식단 그 K 다이어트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다양한 음식이 돼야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 이제 다양성과 건강 측면에서 우리나라 많은 세계 사람들이 우리 가치만 알게 되면 우리 음식을 많이 찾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니드에 우리가 책임이 있는 거죠.
아, 네.
저희가, 저 같은 사람들이요. 예.
음식을 굉장히 좋아하기만 했었는데 먹는 걸 워낙 좋아하니까요, 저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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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어떤 음식에 대한 책임감, 또 우리가 깊이 있는 생각들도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책 표지에 보면 이렇게 써 있네요. 오류는 바로잡고 기원은 발견하고 맥락은 정갈하게, 영역은 무한대로, 한식의 궁극, 백세인 탐구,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아마 요 문장이 박사님의 책을 한마디로 이렇게 대변해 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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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세한 내용은 책에서 확인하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식 인문학을 쓰신 권대영 박사님과 함께
예.